이십 번. 두 다항함수 에프엑스, 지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다음 식을 만족시킨다. 상수 k, k는 영이 아니야. 자, 다음 극한값의 곱이 k일 때 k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첫 번째 식 기역, 두 번째 식 니은이라고 하고 이제 좀 이제 조건들을 좀 찾아보자. 자, 먼저 이 부분 봐봐. 지금 극한값이 존재해야 되잖아, 그치? 근데 x가 이에 가까이 가니까 분모, 분모가 에프 이 마이너스 지 이인데 이제 에프 이나 지 이에 대해서 이제 좀 알고 싶은 거야. 그러면 위에 주어진 기역식에 x 대신에 이를 대입해 보면 되겠지. 그러면 좌변 이 에프 이, 우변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, 이 지 이, 그리고 영이지. 즉 에프 이, 지 이가 서로 같은 거야. 그럼 그 말은 얘 분모가 영에 가까이 가지. 그럼 극한값 존재하려면 분자도 영에 가까이 가야 되니까 x에 이를 대입해주면 g의 일, 얘가 영이지. 자, 그 다음 기역을 다시 보니까 기역을 보면 만약에 x에다 영을 대입하면 좌변이 영이 돼서 뭔가 좀 간단해지잖아, 그치? 그래서 x에 영을 한번 대입해 볼 거야. 그럼 x에 영 대입하면 좌변 영, 우변은 삼 지 영, 그리고 영이지. 그러니까 g의 영이 영이라는 거야. 자, 지 일이 영이고 지 영이 영이야. 지엑스가 다항함수라고 했기 때문에 얘를 보면 아, 지엑스라는 식이 영과 일을 근으로 가지는 이 차 이상의 어떤 다항식일 것 같다, 그치? 그러니까 지엑스가 최고차항의 계수는 모르겠고 x랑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지는 어떤 다항식, 이런 꼴일 것 같단 말이야. 자, 근데 또 한 가지 경우가 더 있어. 지엑스가 상수함수, 지엑스가 영일 수도 있어. 그럼 지 영도 영이고 지 일도 영일 거잖아. 이렇게 될 수도 있다라는 거지, 그치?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다 가능한 거야. 자, 근데 지엑스가 상수함수인 경우, 영인 경우 생각해봐봐. 그러면 이 부분을 봐봐. 이 부분을 보면 지엑스가 지금 영이라는 거잖아. 그럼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겠지, 그치? 그래서 이 상수함수인 경우는 성립하지 않는 거야. 얘는 안 돼. 그러니까 지엑스가 이 차 이상의 다항식이라는 뜻이야. 자, 그러면 일단 지엑스랑 에프엑스가 몇 차식인지부터 확인을 하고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되는데, 자, 이 부분에서 얘는 x가 무한대로 갈 때 이 극한값이 존재하려면 분자 분모 차수가 똑같고 그 계수의 비가 극한값이 될 거잖아. 자, 그러면 차수가 똑같으려면 일단 지엑스가 이 차 이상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차일 때부터 한번 생각해보자. 자, 지엑스가 이 차야. 그럼 에프엑스는 일 차라는 뜻이지. 그럼 기역으로 가보면 에프엑스가 일 차니까 좌변은 이 차라는 거잖아. 그리고 지엑스가 이 차였어.
그러면 이렇게 곱해주면 최고차항이 삼 차가 될 건데 그 삼 차랑 여기 마이너스 x 세제곱 있으니까 이렇게 없애고 나면 이 차항이 될, 이 차식이 될 수 있지, 그치? 그럼 이 식은 성립한다라는 거야. 그래서 gx가 이 차, 에프엑스가 일 차면 돼. 자, 이번에는 이제 gx가 삼 차. gx가 삼 차면 에프엑스가, 에프엑스 제곱이 삼 차가 될 수가 없으니까 그건 안 되겠지, 그치? 그럼 이번엔 gx가 사 차이고 에프엑스가 이 차일 때를 생각해보면 그러면 좌변은 에프엑스가 이 차니까 좌변은 삼 차가 될 거야. 근데 우변은 gx가 사 차잖아. 얘가 사 차니까 곱해주면 오 차가 돼버리지. 안 되겠지, 그치? 그래서 이 경우는 안 돼. 사 차, 이 차 이럴 때 안 돼. 자, 차수가 높아질수록 계속 안 되는 거지, 그치? 자, gx는 이 차, 에프엑스는 일 차야. 자, 여기 찾아둔 거 있으니까 gx는 이 차니까 자, 요렇게 생겼을 거고 에프엑스는 일 차. 자, 그러면 다시 기역으로 올라가서 여기다 이제 대입을 좀 해보자. 에프엑스가 일단 나왔으니까 대입을 해주면 x, fx 곱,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플러스 삼, 그리고 gx가 ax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이었고 빼기 x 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 제곱이야. 자, 근데 에프엑스가 일 차기 때문에 좌변 이 차지 우변도 이 차 돼야 돼. 근데 지금 x 세제곱이 눈에 보이잖아. 없어져야 되지. 자, x 세제곱은 지금 얘가 ax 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이기 때문에 이 부분, 이 부분 요렇게 곱하면 삼 차항 나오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에이엑스 세제곱, 그리고 여기 있는 마이너스 x 세제곱 얘가 영이 돼야 되겠지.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에이 마이너스 일이 영이라는 거야. 그럼 a는 마이너스 이지. 그러니까 여기 a가 마이너스 이. 자, 요렇게 된 거야. 그러니까 gx가 마이너스 이 곱하기 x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이런 식이라는 거지. 그러면 여기서 에프엑스도 찾을 수 있겠지. 자, 에프엑스, x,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으니까 에프엑스는 자, x로 묶어낸다고 생각하고 나머지만 쫙 적어주면 되지, 그치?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그 다음엔 x제곱 플러스 이 엑스. 자, 이게 에프엑스지. 정리해주면 자, 여기 마이너스 이 먼저 곱하고 정리하자. 그러면 x 마이너스 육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니까 전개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당연히 없어질 거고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이 엑스 그럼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육, 이게 에프엑스야. 자, 에프엑스도 알고 gx도 알고 gx는 마이너스 이 엑스 x 마이너스 일이었지, 그치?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야. 자, 이걸 니은에 대입해서 k를 구하면 되는 거지.
자, 니은을 먼저 잠깐 보면 니은에서 극한값이 지금 두 부분이 나오잖아, 그치? 자, 먼저 x가 무한대로 갈 때 생각하면, 자, 이 부분은 극한값이 분자분모 차수 똑같아졌고, 그 다음 극한값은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니까 gx 최고차항의 계수 마이너스 이, 그 다음 fx 제곱, 그럼 제곱해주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십오가 되는 거지. 자, 이 부분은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오라는 거 찾았어. 그러면 이제 해야 될 거 limit x가 이에 가까이 갈 때 fx 마이너스 gx분의 gx 마이너스 일. 자, fx 마이너스 gx분의 gx 마이너스 일. 이것만 찾으면 k값 찾을 수 있어. 그러면 x가 이에 가까이 갈 때 분모는 fx 빼기 gx 할 거니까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육 빼기 gx, gx 어 바로 위에 있지, 그치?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엑스 할 거고, 분자는 g의 x 마이너스 일이니까 자, gx 여기서 여기다 하는 게 편하겠다, 그치? 자, 여기에서 g의 x 마이너스 일 구해주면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지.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. 자, 분모만 정리를 좀 하자. 자, 얘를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어, 여기 이엑스 제곱, 그 다음 마이너스 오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칠엑스, 그 다음 플러스 육, 인수분해 되지, 그치? 이, 삼, 마이너스 이렇게 해주면 되니까 얘는 limit x가 이에 가까이 갈 때 인수분해한 거 x 마이너스 이, 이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마이너스 이, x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이. 자, 약분하고 이를 대입하면 분모는 일, 분자는 마이너스 이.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이가 된 거지. 그러니까 여기 니은으로 다시 오면, 자, 여기 이 부분이 마이너스 이였어. 따라서 k의 값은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오. 답은 이십오.